자기 생명은 새 깃털처럼 가볍다고 생각합니다. 그 마음이 없으면 해병대 하지 말아요.
우리 해병대는 창설 이후 수많은 전투를 통해 성장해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이곳 연평도에서 기습도발을 감행한 적에 맞서 당당히 싸웠으며 우리 영토 사수에 대한 의지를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사자와 같이 용맹스럽게 싸워 이기는 해병대 DNA로 일궈낸 승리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대한민국의 정의와 자유를 위해 묵묵히 임무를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3062명 선배 해병들의 희생과 100만 예비역의 피와 땀을 딛고 서 있다는 책임감과 소명의식을 갖고 새로운 60년을 향하여 더 강하고 정직한 해병대로 만들어 나갑시다.
여러분, 우리는 뜨거운 이 심장을 해병대라고 부릅니다. 늠름하고 씩씩한 무적 해병, 강한 해병대 장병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대기하고 먼저 간 거지. 이게 나는 해병대를 같이 가자고 그랬는데 그 당시에 사령관이 누구냐나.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한명수 씨는 말이야, 우찌노 삼바소조야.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지금 행사장 좌측으로부터 해군 해상작전 헬기 링스가 적 잠수함에 대한 탐색과 경멸 임무를 맡아 인천 앞바다에 투입됐습니다.
현재 진입하고 있는 링스 헬기는 수중의 잠수함을 탐지해 추적하는 소나를 장착하고 있으며, 여러분, 링스 헬기가 작전에 투입되는 모습을 현재 보고 계십니다. 적 잠수함에 대한 탐색과 경멸 임무를 맡아서 현재 인천 앞바다에 투입이 된 상황을 여러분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 링스 헬기가 소나를 내려서 적 잠수함을 탐색하게 되겠습니다. 행사장 전방에 떠있는 링스 헬기가 바닷속으로 디핑 소나를 모두 내렸습니다. 이제 탐색 작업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소나의 상륙 전력을 노리는 적 잠수함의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적 잠수함을 포함한 링스 헬기가 독도함에 있는 지휘관에게 공격을 요청했습니다.
상륙 기동부대, 여기는 링스 1번기. 적 잠수함으로 추정되는 수중물체 포착. 본국으로부터 090도 300m 위치 270도 5노트로 도주 중임. 공격을 건의함.
여러분, 상륙기동부대 지휘부에서 대잠 헬기에 대한 대잠 공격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여러분, 좌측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링스 1번기로부터 표적 정보를 수신한 링스 2번기가 공격을 위해서 이쪽으로 접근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링스 2번기, 여기는 상륙 기동부대. 적 잠수함에 대해 어뢰 공격 실시하라.
상륙 기동부대, 여기는 링스 2번기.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진입하겠음.
여러분, 링스 2번기가 적 잠수함에 대해서 어뢰를 투하했습니다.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적 잠수함의 어뢰가 명중했습니다. 이것으로 상륙 전력을 노리던 적 잠수함이 제거됐습니다. 참전용사와 시민 여러분, 대잠작전을 마친 해군 해상작전 헬기를 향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UDT 대원들이 낙하산을 이용해 해상으로 강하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와 함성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대원들을 태운 헬기는 360m 상공에서 시속 110km로 비행하고 있으며 오늘 강하에 참가한 해군 UDT 대원 16명은 각종 훈련과 작전을 통해 많은 강하 경험을 가진 최정예 특수전 요원들로 최상의 작전 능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방에 보이는 독도함에서 해병대 수색대 대원들과 기습특공대원들이 고무보트를 이용해서 해안으로 침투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해병대 수색대 대원들은 본격적인 상륙에 앞서 상륙 해안을 정찰하고 적 주요 시설을 파괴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지금 재연 행사에 참가하는 해병대 수색대 대원들과 기습특공대원들은 평소 철저한 훈련으로 단련돼 있습니다.
해병대 수색대는 해병대 중에서도 강한 체력과 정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기본 교육 과정에서 일주일간 무수면 훈련을 통해 어떤 극한의 상황에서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강인한 정신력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적 해병, 귀신 잡는 해병대원들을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의 자랑스러운 건아들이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상륙에 앞서서 상륙 해안을 정찰하고 적주요 시설을 파괴하는 임무를 띠고 지금 이쪽으로 침투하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평소 철저한 훈련으로 단련되어 있는 우리 자랑스러운 해병대 수색대 대원들입니다. 해병대 수색대, 해병대 중에서도 정말 강한 체력과 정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떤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강인한 정신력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무적 해병.
자,
여러분, 왼쪽 약간 먼 하늘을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전에 해상강하로 상륙 해안에 침투해서 정찰과 주요 시설 파괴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친 해군 특전단 UDT 부대원들을 이제 헬기로 철수하는 장면을 보시게 되겠습니다.
해군 특전단 UDT 대원들이 지금 헬기를 이용한 스파이릭이라는 기법으로 적진에서 철수하고 있습니다.
자, 스파이릭을 실시하는 UDT 대원에게 고귀한 희생, 위대한 승리라는 현수막이 나부끼고 있습니다. 고귀한 헌신, 위대한 승리는 조국의 자유를 수호하고자 희생하신 6.25 참전 용사분들의 숭고한 정신으로 일궈낸 인천상륙작전 전승의 의미를 기리는 기호가 되겠습니다.
네, 고귀한
고귀한 헌신, 위대한 승리, 여러분들의 숭고한 정신으로 일궈낸 인천상륙작전 전승의 의미를 기리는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고귀한 희생 절대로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위대한 승리는 바로 우리들의 것입니다. 지금부터 행사장 정면에 보이는 율곡 2함과 인천함에서 적 해안에 대한 제압 사격을 실시하겠습니다.
오늘은 인천 상륙작전 전승 66주년을 기념해 총 66발을 사격할 예정입니다. 함포 사격은 행사장 주변의 발연으로 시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함포 사격에 임하고 있는 함정은 율곡 2함과 인천함이 되겠습니다. 율곡 2함은 우리 해군의 최신의 이지스 구축함으로 해군 7기동전단의 주역이자 탄도미사일 추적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천함은 우리 해군의 차세대 호위함입니다. NLL 수호의 주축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인천상륙작전 전승 66주년을 기념해서 총 66발을 사격하고 있습니다. 행사장 정면에 보이는 율곡 2함과 인천함에서 적해안에 대한 제압 사격을 실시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방금 구축함과 호위함이 66발의 사격을 완료했습니다. 저 멀리 하늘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공군 전술기들이 공중화력 지원을 시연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공에 진입한 F-16과 F-5 공군 전투기가 적의 요격을 회피하며 공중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격은 삼색 발연으로 시연하고 있으며 상륙지점 일대 전술기들의 공중사격에 따른 화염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F-16과 F-5 공군 전투기 정말 빠른 시간에 지나갔습니다.
본격적인 상륙에 앞서 바닷속의 지뢰인 기뢰를 제거하는 소해작전 시범을 실시하겠습니다.
오늘 소해 작전은 한미 해군이 공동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 제5성분전단 해남함과 미 제7함대 워리어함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행사장 좌측의 소해함은 물속을 탐지하는 소나로 기뢰를 탐색해 제거하는 함정입니다.
자, 잠시 후에 행사장 정면을 통과하게 될 텐데요. 자, 소해함이 접근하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시죠? 자, 소해함 뒤쪽을 보시면 붉은 깃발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거기에 매달린 흰색 물체가 바로 기뢰를 찾아서 파괴하는 소해 장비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자랑스러운 한미 해군이 공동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 제5성분전단 해남함과 미 제7함대 워리어함이 현재 참가하고 있습니다. 자, 소해함 뒤편을 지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붉은 깃발이 보이시죠? 거기에 매달린 흰색 물체가 바로 기뢰를 찾아서 파괴하는 소해 장비가 되겠습니다.
상륙 기동부대, 여기는 해남함. 적 기뢰 2기 제거 완료. 현 시각부로 인천 수로 내 소해작전은 완료하였음.
자, 여러분, 지금 소해함인 해남함이 기뢰를 발견해서 폭파시킨 장면을 보셨습니다. 이것으로 인천 수로 일대에서 상륙기동부대를 위협하던 북한군의 기뢰 위협은 모두 제거됐습니다.
기뢰는 한 발만으로도 수천 톤 크기의 거대한 선박을 침몰시킬 수 있는 위력을 가진 무기입니다.
6.25 전쟁 당시 북한군은 이 해역에 수많은 기뢰를 부설해 한미연합군의 인천 상륙을 저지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한 제7합동기동부대는 14척의 소해함을 투입해서 적이 부설한 1000여 개 기뢰를 제거했고, 이를 통해 우리 함정들의 안전한 항로를 개척해냈습니다. 이제 한미연합해병대가 바다와 하늘에서 상륙 해안을 향해 돌격할 예정입니다.
지금 해상에는 상륙주정과 공기부양정이, 상공에는 상륙기동 헬기가 각각 한미해병대 상륙군을 태우고 상륙 해안을 향해 돌격하고 있습니다. 행사장 정면을 통과하고 있는 공기부양정은 시속 100km 이상의 속력으로 기동할 수 있으며 상륙군 병력과 차량 등을 이송할 수 있습니다. 공기부양정은 물뿐만 아니라 갯벌과 백사장 등 평탄한 지형이라면 어디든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상륙 기동 헬기가 투입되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적 지역 깊숙이 병력을 침투시킬 수 있는 대한민국의 상륙 기동 헬기가 되겠습니다. 한미연합해병대가 바다와 하늘에서 상륙 해안을 향해 돌격하고 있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늠름하고 멋진 위용을 자랑하는 한미연합해병대입니다. 여러분, 한미연합해병대에게 다시 한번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상륙 해안을 향해 힘차게 힘차게 돌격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정면의 상륙 돌격 장갑차에서 연막탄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연막탄은 우리 상륙군이 적 해안으로 접근할 때 상륙군의 모습을 숨겨 적의 공격을 회피하기 위한 기만책입니다.
네, 상륙 돌격 장갑차에서 연막탄을 막 발사한 장면을 보셨습니다. 행사장 정면을 통과하는 우리 해병대의 상륙 돌격 장갑차는 21명의 해병대원을 탑승시켜서 육상과 해상 기동이 가능해서 상륙군을 해안까지 안전하게 이송하고 상륙 후에는 지상 전투도 수행할 수 있는 전천후 상륙작전이 되겠습니다. 66년 전 상륙작전은 상륙함과 상륙주정을 통해 바다로만 진행이 됐습니다만, 자, 오늘날 우리 해군 해병대는 앞서 설명드린 최신 장비들을 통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말씀드리는 순간 아까 상륙 해안으로 침투한 해병대 수색대에 신호탄 유도가 시작됐습니다. 한미 해병대원들이 탑승한 상륙주정이 목표 해안으로 안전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한미 해병대의 상륙을 막기 위해 북한군은 이 해안 일대에 방어진지를 구축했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상륙군에 대한 공격을 북한군이 시작했습니다. 자, 실제 사격으로 큰 소음이 있습니다. 주의해 주시고 안전거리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북한군이 해안으로 접근하는 우리 상륙주정을 향해 네 곳의 진지에서 대응 사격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빗발치고 있는 총탄 속에서도 우리 한미 해병대원들이 탄 상륙주정은 주저없이 상륙 해안으로 돌격했습니다. 66년 전 선배들의 용기를 그대로 이어받은 해병대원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빗발치는 총탄 속에서도 상륙 해안으로, 자, 지금 수색대원들이 던진 연막탄 사이로 상륙하면서 탈진한 한미 해병대 중 선견대가 마침내 인천 땅을 밟았습니다. 늠름한 해병 장병들 당당하게 당당하게. 자, 참전용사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국기에 대한 예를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66년 전 대한민국 해군 참모총장 손어린 제독은 인천 상륙작전의 선봉에 서서 우리 해병대를 진두지휘했으며 우리 해병대가 서울중앙청에 태극기를 게양한 다음 날인 9월 28일 서울 시민에 고하는 글을 통해 수도 서울의 탈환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이제 상륙작전을 성공적으로 마친 한미 해병대를 대표해서 용감하게 상륙 선봉에 선 대한민국 해병대 1사단 7연대 2대대 7중대장과 미 제3해병원정단 3대대 2중대 1소대장이 내빈 여러분께 상륙행사 재연 종료를 보고하겠습니다. 보고는 대표로 대한민국 해군 참모총장께서 받겠습니다. 모두 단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필승! 바로 한미 해군 해병대 상륙해안 목표 확보 완료! 이상 인천 상륙작전 제어 끝! 경례! 필승!
이로써 오늘 인천 상륙작전의 재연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작전의 성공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해상의 함정들이 일제히 기장을 희명하겠습니다.
우리 결혼 대한의 바다의 용사 충무공 순국정신 가슴에 안고.